에이! 무슨 네? 뭐? 안 좋은. 후방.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무슨 일? 네.
방금 진동은 뭘까요? 무려 4,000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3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건설로봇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수정을 안정화 장치에 가져오면서 시간을 좀 더 벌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시간만으로 이 행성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네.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다음은 누구니?
여기는 노바.
계속하세요. 네. 아, 예.
듣고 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명령대로.
이제 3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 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돌격 모드 개시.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듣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뭐라고요?
여기는 노바. 상황은 전투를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은신 모드로 전환. 공격을 시작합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계속하세요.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의 병력이 용암 위를 비행하는 것 같습니다. 용암 불길이 치솟는 상황에서 너무 무모한 행동 같은데요. <clears throat> 저 친구들 용암 분출에 대해 알고 있는 거 맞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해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는 노바.
예.
방금 뭐라고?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25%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뭔 일이야? 깜짝이야. 아, 예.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무슨 일이죠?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상황은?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여기는 노바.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핵탄두 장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건설로봇.
적 발견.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공격을 시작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이번엔
다시 말씀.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방금 뭐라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대로 작전 개시.
이번엔
여기는 노바. 상황은
방어를 시작해볼까?
다시 말씀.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 이번엔 기다리고 있.
여기는 노바. 방금
자, 다들 들었지?
후방 지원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듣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방어드론 파괴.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자,
상황은
자,
여기는 노바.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예지.
뭐든 말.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 개시.
이러고 그냥 가기.
자, 모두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시간 낭비 말지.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까마귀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계속하세요. 아주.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적과 마주쳤습니다. 방어 드론 활성화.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자, 좋은 남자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이러고 그냥 가기. 저만 믿으시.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남은 시간은 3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두려움? 의구심? 아마 둘 다가 아닐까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자,
명령 대기 중.
방어를 시작해볼까?
출동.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여기는 노바.
이번엔 확실.
반드시 해내죠. 작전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다음은 누구니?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번엔 확실하겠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받았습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가 50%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병력들이 아주 큰일을 해냈군요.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방금 뭐라고 하셨죠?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명령 대기 중. 출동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다음은 누구니? 명령 받았습니다.
무슨 일이죠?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아, 저런 끔찍한 소식입니다. 일꾼 하나가 저희 눈앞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다른 일꾼이 작업을 이어나갔으면 좋겠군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가고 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여기는 노바. 이동 중.
기다리고.
다시 말씀해 듣고 있습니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출동.
방금
이번 다음은 출동 준비 완료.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방금
명령을 내리신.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명령을 내리신.
방금 뭐라고
무슨 일인가요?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또 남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확인했습니다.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대장님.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다시 말씀.
출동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음은 이번엔 확실.
상황은 여기는 노바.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25% 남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출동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방금
안 좋은.
움직여 볼까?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상황은?
이번엔
여기는 노바. 방금
자,
밤까마귀 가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다음은 자,
방금 듣
이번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방금 뭐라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가능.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상황은? 방금 방금
이번엔
출동 가능합니다.
다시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다시 방금 뭐라고 하셨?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저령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럼 다시 전장으로.
명령 받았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번엔
계속.
듣고 있습니다.
가자.
방금 뭐라고?
자,
여전히 일꾼들이 수정을 수집해 안정화 장치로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바라건대 늦지 않게 수정을 가져왔으면 좋겠군요.
상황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아이씨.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 이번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기는 듣고 있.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다음은 누구니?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상황은?
자, 이번엔
여기 다시 여기는 노바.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움직여 볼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마음대로 하세요. 예, 예.
여기는 노바.
어룡룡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용암용이 오늘 자치령 동맹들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군요. 과연 진짜 불을 내뿜는 괴물은 누구였을까요?
마음대로 하세요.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다시 여기는
깜짝이야. 시키면 해야죠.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방금 뭐
방어드론 가동.
뭔 일 있어요? 맞아. 예, 예. 에이, 깜짝이야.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자,
네. 야.
여기는 노바.
이번엔
듣고 있. 상황은?
자, 다들 들었지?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